안녕하세요, 지포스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금화가 십만 골드인데 이 골드를 가지고 전시회를 써가지고 얼만큼의 다이아를 금화를 써야지 이 육백 회 천장을 채워가지고 핵심 영웅들을 얻을 수 있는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내용으로는 이렇게 십만 골드가 있고 현재 전시회는 몽염 페리클레스입니다. 자, 바로바로 들어갑시다. 일단 프리 먼저 해주고요. 좋아 좋아. 이거 반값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스킵하겠습니다. 돈이 많기 때문에. 시작 금화는 십만 골드. 바로바로 깔게요. 뭐가 떴냐? 까비.
I am searching the horizon.
어, 아케치 어서오고. 지금 이 메달 차는 거 보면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야, 지금에서나 이렇게 무한하게 뽑아보지 언제 해보겠어? 본섭 가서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토미리스 먹었다. 뭐가, 뭐가 나왔는데? 이런 거 다 받아주고요. 아직 백 회가 안 됐네. 많이 했다고 생각되는데 되게 빨리 차는데 생각보다? 백 기 너무 좋고. 근데 몽염이랑 페리클레스 이제 나올 때 되지 않았냐? 토미리스 어서오고. 뮤지엄 쿠폰. 현재 사백 회, 아니 사, 백오십일 개 모아줬고 계속 뽑아볼게요. 아케치 어서오고. 보자 보자, 이제 좀 줘봐라. 디스카운트 너무 좋고.
지스컨트 나 좋아하니까 계속 줘, 계속 줘. 쿠페 어서오고. 반값 할인권 너무 좋고요. 오! 누구십니까? 제, 아, 페리클레스야? 와. 오케이. 인정이지. 페리클레스 인정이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좋아. 하나 먹었어. 만 팔천 금화 써가지고 페리클레스 일단 하나 먹었고요. 서시 어서 오시고. 쉽지가 않네. 뮤지엄 쿠폰. 나는 몽염이가 더 좋아. 몽염이로 줘. 몽염이로 와줘. 나에게로 와줘. 토미리스 어서 오시고. 토미리스랑 토미리스가 되게 많이 나오네. 카를 마르텔 어서 오시고. 오, 반값 일곱 장 너무 좋죠. 토미리스 어서 오고. 토미리스가 개잘 나오는데? 세종대왕 어서 오시고요. 현재 삼만 골드 썼고 이백육십 장. 오, 반값 할인 많아. 서씨 어서 오시고. 메달, 메달을 많이 주던가 몽염이를 바로 자연산으로 주던가 해줘.
나, 나오겠지? 야, 이것도 좋아. 누구십니까? 자, 나와줘!
Together, can build our ideal nation.
아! 왜 너가 계속 나와? <laughs> 미치겠다. 페리클레스 삼만 육천만, 그러니까 만 팔천마다 지금 두, 그러니까 한 마리씩 나왔고, 현재 페리클레스 두 마리 먹은 상태. 아, 난 너 싫어. 아, 저 뭐야, 길이 한번 할게요. <laughs> 미치겠다. 일반 뽑기로 길이 한번 하고 다시 전시에 들어가가지고 바로 갈게요. 현재 삼백오 포인트. 나와 죽어라. <clears throat> 이거 은근히 많, 많이 필요한데? 백 개 어서오고 너무 좋죠? 일곱 회 무료 반값 할인. 야, 오백 회 업적. 서시 어서오시고. 뭔가 업적, 업적 이걸 한번 받아볼까?
Yesterday is not ours to recover, but tomorrow is ours to win or. The only thing we have to fear is fear itself.
더, 더, 더. 난 몽염이가 좋아. 마르텔 어서오고. 레피두스도 어서오고. 나와줘 이제 진짜. 몽염이 한번 보자.
마르텔 어서오고. 마르텔도 성급이 되게 높아지겠는데 이러면은. <laughs> 반값 뽑기 좋아요. 몽염이가 자연산으로 나온 게 베스트. 만사무사 어서오시고. 이게 뭔데? Chance legendary gift 뭐 어쩌고저쩌고. 야씨, 몽염이가 나와야지 왜 하랄드가 눈치 없이 찬스 때 나와. 지금 여기서 그렇지! 누구십니까? 몽염 하나 잡아줘.
Many who threaten our face my wrath.
그렇지! 몽염 자연산 하나 획득. 잊고 있었다. 더 나와줘. 이거 육백 회 차기 전에 몽염아 한 번 더 보자 우리. 그러면 딱 된다. 나와줘. 거의 만 팔천, 한 이만 금화마다 핵심 영웅이 하나씩은 나오긴 하네요. 하랄드 어서오고. 하랄드 또 어서오고. 야, 이게 참 쉽지가 않네. 토미리스 어서오고. 토미리스가 진짜 잘 나와. Legendary gift. Chance for a legendary hero. Double chance. 제발 여기서 몽염이가 흡! 까비. 쿠페가 나오시네요. 쿠페 너 말고 눈치 없게 너 나오면 안 된다. 몽염. 몽. 세종대왕 형님 어서 오시고요. 또 찬스야? 지금. 킹 세종.
어, 노세니얼이 나왔네, 처음으로. 이제 슬슬 또 나올 때가 됐죠? 몽염 선생님 한번 나와주세요. 구패. 나와줘, 진짜. 그렇지! 누구십니까?
He who threatens our borders shall face my wrath.
그렇지! 밍티엔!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고. 아, 밍티엔이 진짜 저거 뭐야. 한 이만 골드마다 하나씩이 나오네. 어, 스킬 수첩으로 바꿉시다. 야! 요. 이거 딱 천장까지 치면은 종료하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야, 너가 그렇게 나와버려? 아, 여기까지. 육백 점수가 딱 됐고, 여기서 이제 몽염이를 제발 나와라. 난 밍티엔.
지금 제발 누가 나올 거야 이거. 몽염이냐 페리냐. 난 몽염이가 나왔으면 좋겠다. 흡. 아, 페리가 나왔어? 와, 일단 오케이. 이러면 세 개 어떻게 써야 돼 이러면은. 보자 보자 보자.
As long as I am here, they will not dare to set foot into our territory.
일단은 제가 스킬 점수도 이만 점이고 좋아. 다 해서 세게 가자, 세게. 그래서 형님들, 제가 지금 이거 테스트를 해보니까 육백 점수를 채우기 위한 금화가 제가 시작 골드가 십만 골드였으나 현재 육백 골드를 채운 현-, 현재 상황에서는 팔만 팔천만큼의 금화가 소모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 결과물을 보자면은 기존에 몽염이가 있었고 몽염 둘에 페리클레스 세 마리, 그리고 백기 세 마리, 토미리스가 전 진짜 많이 나왔어요. 토미리스가. 마르텔도 좀 많이 나왔고 되게 좋죠. 이거는 나중에 잔다르크랑 같이 쓰면 되니까. 그래서 나쁘지 않을지도 이 정도면. 오케이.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문명연맹의 시대에서 나중에 전시회를 쓸 이 천장까지 육백 회만큼 뽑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사용 요금, 사용 금화가 저 같은 경우는 팔만 팔천 금화가 소모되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충덩! 지금까지 지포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